아이야, 어. 새끼 놓고 있었어. 어, 엄마가 니 얼마나 기다렸는데. 아유, 세상에. 아이고, 세상에. 아이고, 짜노. 아이고, 세상에. 우리 아이, 이리 와. 아, 어, 눈도 엉망이고. 엄마, 아이고, 그 더러운데. 자, 일단, 어, 빨리 먹어. 우리 아이 먹어. 먹어라. 아이고, 세상에. 새끼 다 나와서 뼈, 뼈밖에 없나가. 아, 속상해. 아, 아이야, 엄마 내일 약 가져올게. 내일 이제 엄마 따릉 하면 웃네. 알았지? 새끼들 다 어째노? 애들 건강하나? 응? 아유, 세상에. 니 얼마나 기다린지 아나, 엄마가. 아이고, 너무 못 살겠다, 정말. 아, 눈도 엉망이고, 세상에. 니 오른쪽 눈이 와 굴러. 아이야, 괜찮아. 먹어, 먹어. 아우, 세상에. 눈, 오른쪽 눈 또 왜 그래? 응? 아이야, 아, 엄마 내일 약 갖고 올게. 약 섞어서 먹자. 약 안 가져왔나, 내가? 아이고, 엄마가 요즘 네가 안 보인다고 약을 안 들고 왔는 것 같다. 아, 여기 있다. 약이 여기 있다. 아이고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이고, 약 섞어야겠다. 엄마가 약 섞어줄게, 주름에다가. 아유, 세상에.